한 주간의 시장 소식을 미리 보는 주간 시장 브리핑. 내가 거래하는 시장에는 이번 주에 무슨 일이 있을까? 이제부터 제가 직접 알려드립니다. 채널 고정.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시장 소식을 미리 보는 주간 시장 브리핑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팔 일 월요일 주간이고요. 내가 거래하는 시장에는 이번 주에 무슨 일이 있을까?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다섯 가지로 정리해서 요약해 드립니다. 바로 출발합니다. 첫 번째, 나스닥 상승 가능성. 나스닥 지수는 거래자들이 모든 하락을 잠재적인 매수 기회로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만 오백 선이 주의 깊게 주목받고 있어요. 이 구간을 돌파할 수 있다면 다음 단계인 또 한 번의 나스닥 상승이 가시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으며, 특히 이만 선 근처에서 단기 하락이 계속되고 있지만 분석 시점에서 현재 삼백오십 포인트 위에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충분한 시간이 주어진다면 계속해서 상승할 모멘텀이 많은 시장이라고 생각하며, 아마도 가장 중요한 것은 연준이 통화 정책을 계속 완화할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일 것입니다. 특정 기업에 대한 질문이 많지만 대부분의 지수에서 누구나 관심을 갖는 종목이 일곱 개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닝 시즌이 한창인 만큼 이에 대한 답변이 빠르게 나올 것입니다. 다음 두 번째, EURUSD 강한 하락. 미국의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감소로 유로달러는 일 점 공팔 아래에서 지지선인 일 점 공칠구이까지 하락하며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두 달 반 만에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미국 달러 지수는 지난주 수요일 백사 점 일을 상회하며 팔월 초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이는 투자자들이 다가오는 미국 대선을 준비하면서 연준의 공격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투자를 줄이면서 나타난 결과입니다. 전반적인 추세가 약세로 유지되고 심리적 지지선인 일 점 공팔을 돌파하면 하락세가 더 강해지고 더 깊은 하락을 예고하기 때문에 유로달러 전망에 대한 기술적 견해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다음 지지선은 각각 일 점 공칠사오와 일 점 공육입니다. 그리고 이는 모든 기술적 지표를 강한 과매도 수준으로 끌어올리기에 충분합니다. 다음 세 번째, GBPUSD 하락세 지속. 미국 달러는 트럼프의 대선 승리 가능성과 더불어 미국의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낮추는 요인으로 인해 다른 주요 통화 대비 여전히 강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지정학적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안전자산으로 미국 달러를 매수하려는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파운드 달러는 하락 추세가 가장 강하며 최근 하락폭이 두 달여 만에 최저 수준인 일 점 이구사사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일봉 차트에 따르면 파운드 달러의 일반적인 추세는 여전히 약세입니다. 기술적으로 심리적 수준인 일 점 삼공 이하의 안정성은 일반적인 추세에 대한 약세의 통제력을 강화하고 유에스디의 강세 요인이 계속되면 더 강한 하락세를 야기할 것입니다. 통화쌍의 다음 지지선은 각각 일 점 이구이공과 일 점 이팔공공이며 같은 기간 동안 저항선인 일 점 삼일오공을 먼저 돌파하지 않으면 하락 추세의 초기 돌파는 없을 것입니다. 다음 네 번째, USDJPY 삼 개월 고점. 지난주 수요일 일본 엔화는 미국 달러 대비 백오십이 점 이오 엔까지 하락하여 거의 삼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으며, 금융시장은 일본 당국이 외환시장에 다시 개입할 수 있다고 우려하는 심리적 장벽인 미국 달러 대비 백오십 엔을 돌파했습니다. 그러나 오카다 요시히코 일본 관광부 차관은 지난주 환율 움직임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환율 변동에 대한 언급을 거부했습니다. 일봉 차트에 따르면 달러엔화 강세 추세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저항선인 백오십을 돌파하면 상승세가 추세를 장악하고 그 위의 저항선인 백오십이 점 이오보다 더 높게 상승하여 더 강력한 상승을 예고할 것입니다. 기술적 지표는 강한 과매수 수준으로 이동하고 있으며 다음 달 초 미국 대선 결과가 나올 때까지 전반적인 추세는 강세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골드 사상 최고치 돌파! 미국 달러의 강세에도 불구하고 금 가격은 온스당 약 이천칠백오십삼 달러까지 상승하며 금시장 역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안전자산으로서의 지위가 금의 연속적인 상승을 뒷받침했습니다. 중동 지역의 긴장과 글로벌 불확실성이 확대되면서 분쟁 확대에 대한 우려가 높아져 안전한 투자처로서 금에 대한 수요가 더욱 높아졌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최근 거래에 따르면 금값은 중동 정세가 격화되고 미국 대선에서 여론조사 결과 접전 양상을 보이면서 지난 한 주 동안 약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또한 중앙은행의 강력한 매수세로 금리가 인하되면서 금 가격 지수는 올해 들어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금만 상승하는 금속이 아닙니다. 최근 실버는 며칠 동안 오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며 이천십이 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게다가 팔라듐과 백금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설명에 나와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번 주 전체 한 주의 경제 캘린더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모든 분들 이번 주 거래에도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라며 채널 구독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센스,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열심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